목욕할까? 응? 일로와, 목욕하러 가자. 일로와. 왜? <laughs> 왜? 이지야? 이지? 이지? 응. 응? 장난감이 더 좋아? 응? 어디 가려고? 어디 가져가려고? 여기서 목욕해야 되는데 어디 가져가려고? 우와, 이게 아늑하지 않냐? <laughs> 야, 소울아, 너 목욕할래? 저 포근한 분위기를 위해서 담요를 털을 빗겨주면서 장소에 대한 공포감을 없애주자. 어디가? 어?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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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응, 이제 좀 편안해졌어. 편안해졌어. 그래, 여기 뭐 안 무서운 듯해요. 응? 별로 안 무섭지 여기. 어디? <laughs> 응? 자, 시작해보자. 오, <laughs> 나 놀랬어. 자, 저거로 오세요. 네, 이제 일로. 괜찮아, 이제야. 여기 있어, 괜찮아. 이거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. 오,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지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나갈래? <laughs> 술이랑 똑같은 소리 내는데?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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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괜찮아. 아, 싫어. 싫어. 금방 씻겨줄게. 알았어. 이지야, 너 평소 때는 안 울다가 또 목욕할 때 엄청 운다. 괜찮지? 싫어. 괜찮지 않아? 할딱할딱거려. 아이고. 아이고, 무서웠어. 아니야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좀 안심이 돼? 응? 아직 안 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얼굴은 빼고 하자. 스타일북이니까, 그지? 그리고 좀 더 이쪽 팔도. 자, 배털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지 않아? 응? 괜찮아? 별거 아니지. 응. 응. 괜찮지? 이제 다 했다. 그치, 금방 했다. 근데 별로 안 말라 보인다. <laughs> 별로 안 말라 보이는데? 이야. 이제 물만 뿌리면 끝이야. 도망가, 아, 얘도. 물만 뿌리면 끝이. 물만 뿌리면 끝이야. 물 금방 뿌려줄게. 억울했어. 억울. 갑자기 놀다가 목욕하게 되고. 그냥 어디 숨어? 응? 헬헬 거린다. 힘들어?
이제 금방 다 했어. 물만 묻혀줄게. 와, 아이, 더워. 아이, 더우네. 응, 힘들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오, 오, 물. 오. 다 끝났어요. 이제 물만 짜면 돼요. 물만 짜면 돼. 야, 물 많이 나온다. 자, 힘들어. 우, 배도 물 좀 빼고, 앞발도 다 했어. 수고했어. 수고했어. 잘했어. 응? 잘했어. 털 말리러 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털 말리러 가자. 으이차. 이제 말릴까? 어디 가려고? 아, 무서워. 얼굴 받고 있어. 무서워. 괜찮아. 이제 괜찮아. 그치, 괜찮지. 네. 괜찮아? 응? 괜찮아졌어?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? 눈곱 닦고. 자, 가.
<laughs> 도망갔어. 지야 수고했어. 간식 먹자. 간식. 맛있어? 응.